이번 삼 점 칠 업데이트도 컨텐츠적인 면이랑 스토리적인 면으로 살펴보긴 할 텐데, 아 이게 <laughs> 스토리적인 면을 살펴볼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스토리적인 면을 살펴보고 싶은데 뭐가 나오는 게 있어야 살펴보던가 말던가 하지. 우선 우리가 가장 좀 주목해야 될 거는 두 가지를 이제 좀 주목을 해야 되는데, 첫 번째가 이제 이 캐릭터죠. 이제 이 캐릭터는 언급이 나온 걸로는 스팀버그사에서 일하는 폰타인 기자, 그리고 이름은 샤를로트, 이렇게 언급이 나왔는데, 스팀버그사는 익숙하신 분들은 익숙하실 거예요. 스팀버그사가 어디냐면 모나가 그 점성술 봐준 거를 투고를 해가지고 신문에다가 올리는 곳이 있거든요. 거기가 이제 폰타인에 있는 스팀버그사 잡지사입니다. 거기서 일하는 캐릭터예요, 샤를로트는. 그래서 아마 샤를로트 같은 경우는 이번 픽업에 나오지는 않고 폰타인 가서도 좀 늦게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폰타인 신캐로 보이기 때문에 폰타인 좀 넘어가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이거부터 봅시다. 제일 중요한 게 결국에 픽업이니까 픽업부터 좀 봅시다. 픽업 같은 경우는 이제 전반부에 요이미야랑 야에미코, 사성 캐릭터 키라라가 같이 나옵니다. 요이미야가 이번에 또 나오는데, 요이미야가 지금까지 픽업에 등장을 했을 때 라인업이 항상 좀 억가가 있었잖아요. 예를 들어서 후반부에 신이 나온다던가 이런 식으로 좀 억가를 많이 당했는데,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좀 억가가 있습니다. 요이미야랑 미코 같은 경우는 설명을 많이 했으니까 따로 설명은 하진 않을 텐데, value만 놓고 보면 그렇게 나쁜 캐릭터는 아닙니다. 키라라는 이따가 좀 살펴볼 거긴 한데, 이게 캐릭터가 보니까 풀 쉴드 캐릭터에다가 다른 쪽보다 좀 모험에 특화되어 있는 캐릭터 같긴 하더라고요. 기동성이 좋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키라라 같은 경우를 뽑으실 거면 이쪽 픽업을 돌리셔도 되겠다. 그리고 후반부 픽업이 좀 많이 맵죠. 이 요이미야가 또 억가를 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카즈하랑 아라이탐이 같이 나옵니다. 카즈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오랜만에 복각을 하는 거거든요. 카즈하가 버전 말 항상 뭐 일 점 육 버전이라거나 이 점 팔 버전 같은 버전 말에 나와가지고 굉장히 좀 복각을 늦게 했었는데, 이번에 삼 점 칠에 나오면서 복각을 기존보다 영 점 일 버전 빨리 했어요. 아마 수메르 들어오고 나서 시작하신 분들한테는 카즈하가 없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카즈하 같은 경우는 무조건 뽑으시는 걸 추천드리고, 다른 캐릭터들하고 다르게 카즈하가 정말 서포터적인 면에서 완벽하다고 칭송을 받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청록 사 세트 효과를 묻혀줄 수도 있고 특성의 원소 mastery 기반으로 딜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카즈하 같은 경우는 미래를 보셔도 현재를 보셔도 무조건 뽑아야 되는 캐릭터 중 하나긴 하죠. 그리고 조금 의외인 게 아라이탐이 되게 빨리 나왔어요. 아라이탐이 제가 기억하기론 영 점 삼 버전인가 사 버전 만에 나오는 것 같은데 되게 빨리 복각했습니다. 아라이탐 같은 경우가 현재 value가 굉장히 높거든요. 나행시를 필두로 한 알라행시 조합이 등장을 하면서 지금 아라이탐이 value가 굉장히 높아요. 데미지도 좋고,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키라라 뽑으실 거 아니면 전반부 픽업보다는 후반부 픽업에 좀 더 집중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. 나중에 사성 뽑다 보면 나올 수야 있는데 지금 당장에 뽑고 싶으면 어쩔 수가 없죠. 원래 사성 노려서 뽑는 건 아니긴 한데 본인이 뽑고 싶으면 뭐 돌려야지.
무기 픽업 같은 경우는 둘 다 괜찮습니다. 비뢰의 고동도 그렇고 카구라도 그렇고 서약도 그렇고 잎을 가르는 빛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거든요. 둘 다 성능이 괜찮아요. 그래서 이번 복각 픽업 같은 경우는 무기 픽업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노려서 뽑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개인적으로 후반부 픽업이 좀 더 value가 높지 않나. 카즈하 없으신 분들은 이번에 카즈하 뽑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라이텀 없으신 분들은 아라이텀 골라가셔도 되고, 키라라 좀 살펴보면 뭔가 캐릭터 성능에 초점이 맞춰진 게 아니라 필드 특성에 좀 맞춰진 것 같거든요. 필드 특화 캐릭터 같아요 보니까. 그리고 요즘 느끼는 건데 이렇게 낼 거면 무기가 별로 의미가 없지 않나 이제? 한손검 가지고 있어도 한손검으로 두 대 때리고 칼로 할킬 거면 무기를 왜 들고 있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. 헤이조부터 이어져온 빌드업 같긴 해요. 헤이조도 결국 법구를 끼고 있지만 주먹질을 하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이런 한손검이나 뭐 활 같은 거를 끼고 있어도 캐릭터에 맞게 원하는 대로 하겠다라는 게 좀 보여요. 키라라 스킬을 보면 쉴드죠. 홀드를 하면 양양 특급 배송 상태에 진입해서 <laughs> 이렇게 날아가거든요. 이게 개인적으로 진짜 좀 골 때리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사유랑 야란이랑 똑같은 거잖아요. 필드 특화로. 이게 보시면 이 홀드 하면은 쉴드 생기면서 저렇게 막 뛰어간단 말이에요. 이게 제일 충격인 것 같아요. 절벽을 오를 수 있다는 게 좀 핫 아이템 같아. 진짜 재밌는 것 같아. 저런 거는 상상도 못했거든요. 약간 이런 캐릭터가 없잖아요. 궁극기는 이런 말하면 뭐하지만 그냥 에일로이예요. 에일로이랑 다른 점은 에일로이는 얼음 원소, 키라라는 풀 원소. 궁은 지금 상태로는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뭐 성능 캐릭보다는 필드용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. 지금 실상 보면 거의 전투 능력이 제로에 가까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진짜로 그냥 택배 배송 캐릭터가 아닐까. 좀 충격적인 게 요이미야 전설 임무 이 막이 나와요. 지금까지 신들만 전설 임무 이 막이 있었는데 일반 캐릭터 중에 요이미야가 이 막이 처음일 거거든요. 벤티는 아직까지 전설 임무 이 막이 나오질 않았다 이 말이지. 근데 뭐 슬슬 일반 캐릭터들도 전설 임무 이 막이 나올 때가 되긴 했습니다. 지금 뭐 벌써 삼 점 칠 버전이고 캐릭터들 많이 나왔고 언제까지 신들만 전설 임무 이 막을 낼 수는 없잖아요. 요이미야가 아마 수메르에 오는 스토리로 진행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면 역사적인 순간이 아닐까. 진짜 뭐 억지떡밥 한번 연결해보면 결국 요이미야도 앨리스랑 연관돼 있으니까 나중에 가서 뭐 앨리스랑 이야기가 더 나올 수도 있고요. 가장 큰 거는 아마 마지막에 나온 이게 아니었을까. 지금 보니까 물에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. 지금 보면 여행자가 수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기가 아마 폰타인이 확실할 거예요. 이거 하나 가지고 유추해 볼 수 있는 거는 우리는 폰타인 가서 수영을 한다. 지금까지 뭐 수영이라고 해봤자 물 겉면에 떠가지고 어푸어푸 거리는 거 그거밖에 없었는데 이제 잠수를 해가지고 물속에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물속을 탐험할 수 있다라는 게 되겠죠. 그러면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좀 여러 가지로 머리가 아파지는 게, 그럼 과연 여기서 뭐 사유나 야란, 방랑자는 뭐 쓰냐, 일반 필드냐 아니면 특수 상황에 들어가면 이렇게 되는 거냐, 이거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. 잠수했을 때 속도가 늘어나는 캐릭터가 나올 수도 있고. 그래서 지금 그나마 유일하게 등장한 폰타인의 모습이 이게 아닐까. 근데 좀 물속이 아름답긴 하네요. 여기도 보면 건축물 있잖아요. 물속에 건축물 있잖아 지금 보면. 그래서 뭐 물속에 건축물 있어가지고 물속에서 기믹 해제하거나 잠실같이 보이는 거 보면 제가 봤을 때는 물속에 들어가서 뭔가 할 수 있게 할 거예요 분명히. 근데 뭐 어떤 시스템으로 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마크 마냥 호흡 게이지가 있어가지고 물속에 계속 있으면 호흡기가 달아지는 건지. 그나마 특이점이라고 한다면 이거 하나 아닐까요? 물고기처럼 생긴 게 아니라 뭔가 기계장치처럼 생겼으니까. 여기 건물 하나 더 있죠. 여기 랜턴 있죠. 그러니까 여기도 길이 있고 막 이러니까 바닷속에서 분명히 뭐 할 거예요. 무슨 장치를 써가지고 물속에 들어가서 호흡이 계속 유지가 된다던가, 아니면 뭐 소닉 마냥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에서 방울 먹어가지고 호흡을 유지한다던가. 방법은 다양해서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물속에 들어간다는 건 확실하니까요. 그래서 컨텐츠적인 면은 이렇게 끝났는데 스토리적인 면을 살펴보려고 해도 <laughs> 이게 스토리적인 면이 별게 없어요. 이거 하나 있어요. 딱 이 소환왕 대전을 겪으면서 샤를로트라는 기자가 여행자랑 함께 전대미문의 사건을 조사한다. 이거 하나가 현재 나오는 떡밥 중 하나예요. 전대미문의 사건이라고 얘기하는 거 카드 궤도랑 연관돼 있나 보네. 케이아가 말하네요. 카드 궤도. 아무튼 뭐 이번에는 컨텐츠에 좀 더 신경을 쓴 것 같아서 컨텐츠 쪽으로 좀 더 즐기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. 스토리적인 면은 딱히 뭐가 없는 것 같습니다.